다음을 구하시오. 자, 여기 봐봐요. 얘는 여기가 2n으로 돼 있네. 2n으로. 그쵸? 자, 얘는 얼마인가를 한번 봐볼게. 자, 선생님 같이 봅시다. 얘 짝수지, 짝수. 그쵸? 자, 그러면 선생님은 요렇게 한번, 이거 한번 유도도 한번 해볼까? 우리 이렇게 볼게. X 더하기 1에 뭐 아까 x 더하기 1에 2n제곱으로 가볼까? 2n제곱? 이렇게? 2n제곱 이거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얘는 2n개 중에서 빵개 선택했습니다. 2n개 중에서 한 개 선택했습니다. X를. 2n개 중에서 두 개 선택했습니다. X제곱. 이렇게 땡땡땡 해서 2n개 중에서 2n개 선택했습니다. X를 2n개. 뭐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x에다가 2를 대입해 볼게요. 1 대입하면 얘 어떻게 돼? 2의 2n제곱은 2n combination 0, 2n combination 1, 2n combination 2 해가지고 띠디딕 해서 2n combination 2n 이렇게 나오겠네. 그죠? X 대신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똑같은 거 나오겠다, 결과가. 그러니까 우리는 n combination 0, n combination 1, n combination 2 해가지고 이렇게 돼서 n combination n은 2n입니다. 이렇게 됐잖아. 이 n 자리에 2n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짝수들만 더한 거잖아. 우리 여기서도 nc0, nc2 짝수들만 이렇게 더한 거 있잖아. 짝수들만. 얘는 얼마였어? 2의 n-1제곱인 거 아시죠? 얘보다 하나 적은 거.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짝수들만 더한 거야. 짝수들만. 원래는 다 더했으면 얼마가 나와야 되는데 2의 2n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이해됐어요? 근데 하나가 적어야 될 거 아니겠어? 여기까지 이해돼요? 얘가 얼마다? 128입니다. 128은 얼마지? 2의 얼마? 7제곱인가?
네.
7제곱. 여기까지 이해될까요?
네.
자, 그러면 이거랑 이거 같은 거니까 2n-1이 7입니다 해서 2n은 8입니다 해서 n은 얼마? 4. 이렇게. 오케이? 이거 하나 적은 거 알겠어요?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아, 얘는 하나가 부족하잖아. 봐봐요. 하나가 부족해. 뭐가 부족해? 11 combination 11이 부족하잖아. 그래서 더하고 빼기를 해줄게. 요렇게. 돼요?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홀수들만 쭉 해가지고 여기서까지 홀수들만 더한 거 아니야?
네.
홀수들만 더하면 얘 얼마라고? 2의 몇 제곱?
10.
10제곱. 2의 10제곱에서 여기 빼기 1이네. 빼기 1. 얘 1이잖아. 1.
네.
1023 이렇게. 됐을까요?